미미야, 미미야? 야, 여기 네 자리 여기 있잖아. 마련해줬잖아. 네 자리잖아. 응? 좋은 자리 놔두고 또 나를 방해하려고 그래? 아, 귀찮은 놈이네 정말로. 야, 키보드 떨어지겠어 지금. 자리도 없어. 미미야, 자, 너도 컴퓨터에. 미미 노트북. 미미도 컴퓨터에 이제. 안 됐지? 어, 컴퓨터 누르는 거야. 어, 어이구, 그냥 뭐 노트북 편집하겠다 좀 이따가. 응? 편집해. 틴틴틴틴틴틴틴 눌러. 너도 편집하겠다 이거야. 너도 유튜버야 그러면? 응? 아빠 하는 거 다, 다 따라하겠다고 그냥 나타나가지고는 그냥 꼬리 봐 저거. 어, 아예 자리 잡겠다고? 화면에 나오는 지 얼굴 보고 있네.
떨어뜨리는 거 아니지, 미미. 떨어진다. 떨어져. 네 노트북 떨어져. 자리도 없구나. 떨어지게 생겼어 지금. 눌러봐. 눌러. 눌러봐 이렇게. 응. 자, 안 돼. 아, 일을 못하겠네 정말. 갑자기 나타나서. 어. 이거 네 자리 있잖아. 이거 참 좋은데 네가 좋아하는 이불을 내가 다, 딱 자리 준비해놨는데 왜 여기 안 있고? 응? 방해를 하는 거야 왜? 찍지 마? 일을 해야 되는데. 응? 네 노트북 해. 거기 노트북 있잖아 네 거. 아, 화장실을 못 가겠네 너 때문에. 그새 차지를 했어 또. 미미야, 그거 내 자리잖아. 아니야? 알바 아니야? 난 모르겠다. 남의 자리를 턱하니 앉아가지고는 뭐 어쩌겠다는겨? 이리 와. 왜 이렇게 심술을 부려 오늘?
미미야, 네 자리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응? 네 자리 있잖아. 나 일, 일해야 돼. 가는겨? 만지지 말라 이거구만. 잠이 잔뜩 왔구만. 잠이 잔뜩 왔구만. 졸려 죽네 아주.